4번 그림 가와 같이 수평면상의 물체 A와 빗면상의 물체 B가 실로 연결되어 운동한다. A에는 수평 방향으로 F라는 힘의 크기가 일정한 힘이 작용하고 있다. 나는 A와 B의 속력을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 따라서 이 문제를 살펴보면 A에 작용하는 힘과 A에 작용하는 힘을 다 찾아보면 힘 F와 장력 T가 작용하고 있습니다. B에 작용하는 힘을 생각해보면 장력 T와 아랫방향으로 MBG sin 세타의 힘이 작용하고 있죠. 이때 0초부터 t0까지는 A와 B의 속도가 같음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속도가 같다. 일정한 속도. 뭐가 생각나나요? 네. 이것은 힘이 0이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힘이 0이다. 여기에서 말하는 것은 A와 B에 작용하는 힘이 평형을 이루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A에 작용하는 힘은 장력과 F가 같다는 것이고 B에 작용하는 힘인 T는 MB G sin 세타와 같다는 것이죠. 자, 어차피 하나의 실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장력의 크기와 양쪽의 힘은 모두 다 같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기역 0부터 t0까지 실이 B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F이다. 맞겠죠? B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결과적으로 F가 되는 것이죠. 자, 니은 이 t0일 때 가속도의 크기는 A가 B보다 크다. 자, 0, t0 이후로 실이 끊어져서 A와 B는 각각 따로 운동을 하게 됩니다. 이때 처음에 작용했던 F라는 힘으로 A를 잡아당기는 힘이 계속 작용하고 있고 B는 실이 끊어졌기 때문에 자, 실이 끊어졌기 때문에 B에 작용하는 힘은 MB G sin 세타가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처음에 기역에서 조건이 이 힘의 크기가 F와 같았다는 것을 기억하고 계시고 A에 작용하는 힘은 F는 M A 질량의 A가 되겠죠. 자, 이때 가속도의 크기를 비교를 해보면 가속도는 시간에 따른 속력 변화이기 때문에 이 속력 변화를 살펴보면 t0에서 2t0까지에서 이 속도의 크기 변화, 그 다음에 B에서는 이 속도의 크기 변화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이 속도의 크기 변화를 살펴보면 A의 속도의 크기 변화가 B의 속도의 크기 변화보다 더 크므로 가속도의 크기는 A가 B보다 크다는 것이 맞겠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디귿을 살펴봅시다. 질량을 비교했을 때 A가 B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때 두 힘의 크기가 F로 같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는데 이때 가속도의 크기가 A의 가속도가 B의 가속도보다 크다는 것을 알고 있죠. 그러면 이렇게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이것을 우리는 그냥 A, B라고 합시다. 이 둘은 서로 같았는데 가속도가 B보다 A가 크므로 따라서 질량 A가 질량 B보다 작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따라서 질량은 A가 B보다 크다. 틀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답은 3번.